오늘은 향신료 상인 게임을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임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30어스의 투자 초기 비용을 가지고 시작을 하면 됩니다. 대출은 게임 중 딱 한 번만 받을 수 있는데요. 30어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딱 30어스만 받을 수 있고요. 대출 이자는 종료 시 5어스를 추가로 내야 합니다. 자, 기능카드, 잘 섞여 있는 기능카드를 3장씩 받고 게임을 시작을 하면 되는데요. 협의를 통해 5장을 가지고 게임을 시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보다 다양한 상황을 보여드리기 위해 5장씩 가지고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게임을 진행할 순서를 정하면 되는데요. 주사위를 던지거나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순서를 정하면 됩니다. 저희는 둘이서 게임을 진행하기 때문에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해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네, 제가 먼저 하면 되고요. 가격 분석판과 가격 변동 분석판을 잘 활용하면서 게임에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격 변동 카드를 하나씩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가격이 올라갈 것 같은 향신료를 아무래도 사야겠죠? 저는 소비자의 선호가 증가한 파슬리를 하나 구입하고요. 그리고 생산기술의 발달, 그럼 생산량이 증가하겠죠? 로즈마리를 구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출 이자의 하락으로 생산 비용이 감소한 후추를 구입하면서 제 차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향신료의 가격 21어스를 지불하겠습니다.
저는 우선 30어스의 대출을 받겠습니다.
처음부터 바로 대출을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로 구매 수량 제한 변경을 사용해서요. 5장까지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수에 사용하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고수의 이거 구매 수량 제한 변경은 뭘 사든 5개 살 수 있는데요. 저는 고수를 5장 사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35어스를 지불해서요.
고수를 5장 구매하겠습니다. 2, 3, 4, 5. 저는 확신이 있어요. 저게 오른다는.
공급자의 수 감소에 확신을 가지고 투자를 하셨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가격이 어떻게 최종적으로 변동이 되는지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선생님들께서는 답지를 참고하셔서 시장 가격 변동 정답지가 하나씩 들어 있습니다. 이것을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아이들이 이 게임을 진행을 할 때에도 좀 긴가민가 정확하게 정리가 되어 있지 않은 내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런 특정 상황에서만 시장 가격 변동 정답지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확인을 해볼까요?
네.
먼저 강황. 인건비 상승으로 생산 비용이 증가하게 되면 가격이 상승하게 되네요.
맞습니다.
자, 그럼 강황의 가격이 얼마나 오를지 주사위를 던져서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원이 올라서 강황은 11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로즈마리 생산 기술이 발달하게 되면
공급이 늘어나죠. 그래서 가격이 떨어지게 됩니다.
네, 그렇죠. 공급이 늘어나서 오히려 가격이 떨어지는 결과가 생기네요. 자, 그럼 로즈마리는 얼마가 가격이 떨어질지. 6! 로즈마리는 1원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파슬리. 소비자의 선호 증가. 소비자의 선호가 증가하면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6! 파슬리는 13원이 되었습니다. 계피. 인건비가 하락해서 생산 비용이 감소하게 되면 가격은 떨어지게 됩니다. 자, 이만큼 하락했습니다. 후추. 대출 이자가 하락해서 생산 비용이 감소하게 되었는데요.
생산 단가가 낮아지니까 가격이 떨어지게 되겠죠.
네, 그러면 후추는 1원이 내려왔습니다.
고수.
마지막으로 고수. 공급자의 수가 감소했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은 올라가게 됩니다. 주사위를 굴려볼까요?
공급이 떨어지게 되겠죠. <gasps>
5원이 올라서 12원이 되었습니다. 큰 돈을 버셨군요.
네.
자, 이제 다음 가격 변동 카드를 한번 오픈해 볼까요? 이번에 격차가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저는 기능 카드를 이번에 사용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제가 사용할 기능 카드는 방해 카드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방해 카드. 원하는 한 명의 구매자와 원하는 한 명의 구매와 판매를 모두 차단합니다. 이번 턴에 구매도 판매도 하실 수 없습니다. 자, 저는 파슬리를 판매하고요. 그러면 13어스를 받게 되죠. 그리고 30어스 대출을 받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에 가격이 아주 많이 떨어진 로즈마리를 3장 구입하겠습니다. 한 턴에 판매할 수 있는 카드 최대 3장, 구입할 수 있는 카드 최대 3장입니다. 딱 3어스만 지급하면 끝나네요. 하시죠.
저는 할 수가 없어요. <laughs> 기능카드가 있어서 쓰셔가지고.
<laughs> 자, 그러면 바로 주사위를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급자의 수가 증가한 강황, 가격이 당연히 떨어지게 되겠죠. 4원.
4어스 다시 7어스가 되네요.
네, 다시 원상복구가 되었습니다. 로즈마리 3원 올라서 4원이 됐습니다. 파슬리, 보완재의 가격 상승. 보완재가 가격이 상승하면 가격이 떨어지게 됩니다. 자, 2어스 떨어져서 11어스가 됐고요. 계피, 생산기술 문제, 생산성이 약화되었습니다. 그럼 가격이 당연히 상승하겠죠. 5원이 올라서 10어스가 됐고요. 후추, 대체재의 가격 하락으로 가격이 떨어지게 됩니다.
떨어지게 됩니다.
1원 떨어지고요.
후추는 계속 떨어지네요.
네, 사람들의 소득이 증가했습니다.
우후, 그래도 네, 그래서 이제 가격이 오르죠.
가격이 올라가겠죠. 고수는 1원이 올랐습니다.
다행입니다. 아, 아쉽네요.
가격 변동 카드를 오픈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저는 이번에 로즈마리를 어쩔 수 없이 3장을 판매해야 할 것 같습니다. 미래 가격 하락이 안타깝게도 예상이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12어스를
엄청 직관적으로 하락된다고 나와버렸네요.
<laughs> 네, 돌려봤고요. 자, 이제 3장을 구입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생산 비용이 증가하게 된 후추에 독점권을 사용을 하고 3장을 구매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턴에 후추는 저 말고는 아무도 구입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네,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 대체재의 가격 하락이 떨어지는 건지 오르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 떨어지겠죠? 저는 판매 수량 제한 변경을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고수를 13원에 5장, 13원에 5장을 판매하겠습니다.
어마어마한 비용이네요.
그러고 구매를 어떤 걸 하냐면요. 뭐가 오를까? 저는
65원입니다.
한 종류만 다 사는 게 좋아요. 저는 계피를 3장 사겠습니다.
좋습니다.
30어스. 됐습니다.
자, 그러면 결과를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강황, 대출 이자 하락으로 생산 비용이 감소하면 가격은 떨어지게 되겠죠? 4어스가 떨어져서 3어스가 되었습니다. 자, 로즈마리, 미래 가격 하락이 예상됨. 당연히 가격이 떨어지겠죠?
맞습니다. 아, 0원이 됐네요.
아, 0원이 됐습니다.
0원이 된 향신료는 다시 1원 이상으로 가격이 오를 때까지 구매할 수 없습니다.
네. 자, 파슬리, 소비자의 선호가 증가하면 당연히 가격이 오르겠죠? 13어스가 됐습니다. 계피, 사람들의 소득이 증가하면 당연히 가격이 오릅니다. 자, 얼마가 오를지? 6원이 올라서 16원이 되었습니다. 자, 후추, 생산 비용이 증가하면 가격이 상승하게 됩니다. 후추의 가격은 2원이 올라서 7원이 되었습니다. 자, 고수. 고수는 대체재의 가격 하락으로 인해 가격이 떨어지게 됩니다.
하락합니다.
4원 떨어져서 9원이 되었습니다.
경쟁 상품이 가격이 떨어져서 떨어지는 겁니다.
좋습니다. 이것으로 향신료별 최종 가격이 결정이 되었는데요. 마지막까지 판매하지 못하고 소유하고 있던 향신료는 자동으로 판매가 됩니다. 단 이때 판매 가격은 최종 가격의 절반 값으로만 계산이 됩니다. 그 점을 반드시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그럼 한번 합계를 내볼까요? 계산을 하실 때 은행에서 받았던 대출 이자까지 포함해서 지불해야겠죠? 35어스를 은행에 지불해야 합니다. 저는 집계 되셨나요?
네.
저는 74어스입니다.
저는 92였습니다.
네, 그러면 게임에서 승리를 하셨군요. 네, 이렇게 게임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향신료 게임 끝!